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노벨상을 꿈꾸는 한 젊은 과학도가 곤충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험하는 중에 점프했더니 곤충이 점프를 했어요. 이 젊은 과학도가 다리 하나를 부러뜨리고 또 점프했더니 곤충이 점프를 합니다. 다리를 두 번째 또 부러뜨리고 점프했더니 힘들어하면서 겨우 점프를 했습니다. 이 과학도가 세 번째 다리를 부서뜨리고 점프했더니 곤충이 점프를 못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이 과학도가 연구 보고서에 기록하기를 곤충은 다리를 세 개를 부러뜨리면 청각을 상실한다고 적었습니다. 연구와 관찰도 중요하지만 해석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아니, 홍역 이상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COVID nineteen의 공격을 받고 싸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화의 주제요, 뉴스의 주제이며 모든 관심이 COVID nineteen에 쏠려져 있습니다. COVID nineteen은 이제 불편의 수준을 넘어서서 우리의 아픔과 두려움과 우리의 죽음에 이르게까지 하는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이미 잃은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분들도 많이 있는 참으로 두려운 현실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사람들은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무엇하고 계시냐고. 이러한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은 왜 방관만 하고 계시냐고. 아니면 하나님께서도 이 COVID nineteen 힘이 없으셔서 이것을 대적하지 못하고 이 참사를 막지 못하고 역부족 상태에 몰려있는 것 아닌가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심각하고도 중요한 질문들입니다. 평상시에는 묻지 않던 하나님에 대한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성경의 욥기 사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삼백삼십 개의 질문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성경의 어떤 책보다도 더 많은 질문을 담고 있습니다. 재난이 닥치면 사람들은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왜, 왜? 재난은 흐트러진 우리의 초점을 바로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데에 이 재난의 목적이 놓여 있다고도 봅니다. 우리가 마땅히 관심을 집중해야 될 곳에 관심을 집중케 만드는 힘이 재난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곤경에 빠질 때 비로소 올바른 질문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땅히 관심을 가져야 될 것에 관심을 쏟기 시작합니다. 만일 우리와 가까운 사람이 죽음을 당했다고 한다면 티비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이 뭐 새로운 사람과 연애를 시작했네 어떠네 이런 것들은 전혀 중요한 문제가 되지 않고 맙니다. 코를 높이는 성형수술을 어느 의사가 잘한다 이런 것들 그리 중요한 대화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미국은 사실 지금 삼월이니 한참 March Madness 미국 대학 농구 토너먼트가 벌어질 그러한 상황인데 모두가 다 게임을 중단하고 참으로 중요한 문제에 생각과 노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모든 운동 경기가 중단이 됐고 유명한 가수들의 공연이 중단됐고 급기야 미국은 칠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집에 갇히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COVID nineteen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인가? 하나님은 주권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신학적으로 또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뜻의 두 종류를 언급합니다. 하나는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뜻, directive will 또는 determined will, 아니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뜻, permissive will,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는지 하나님이 직접 COVID nineteen을 보내셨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누구도 안다 얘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류 역사를 또 우리 인생을 부산에서 엘에이로 항해하는 배의 여정에 우리가 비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부산에서 엘에이로 가도록 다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그 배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우리가 먹고 자고 마시고 뭐 춤도 추고 책도 보고 연구도 하고 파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찬송도 부르고 심지어 예배, 예배까지 드리고 하지만 그 모든 과정 하나하나 어떤 면에 permissive will이 그 가운데 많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뜻이 그 가운데 많이 담겨져 있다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배는 부산에서 엘에이로 갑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께서 직접 정하신 것도 있고 허용하시는 일도 있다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순풍의 배가 항해할 수도 있고 아니면 때로는 높은 파고에 시달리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나 어쨌든 그 배는 종착역인 엘에이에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때로는 쓰나미를 보내기도 하시고 허용하기도 하시고 나인 일레븐 같은 사건을 보내기도 하시고 허용하기도 하시고 COVID nineteen을 보내기도 하시고 허용하기도 하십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COVID nineteen에 대한 우리의 성경적인 이해 또 성경적인 교훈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 또 사 절에 보시면 재난이 닥쳤습니다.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자기의 제사 드리는데 제물에 섞어 바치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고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는 그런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보고를 들은 예수님의 답변 가운데 우리는 귀중한 진리를, 교훈을 또는 격려를 또 우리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일 절과 사 절에 그 설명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절에 보시면 답변을 하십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지금 재난을 당한 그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많아서 이러한 재난을 받은 것이라 이해하느냐. 또 사 절에 말씀하기를 실로암의 망대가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인 다른 사람들보다 더 죄가 많아 그러한 참사를 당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하시며 그 당시에 이 말을 전하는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일반적인 통념적인 이해를 주님께서 지적하시며 또 비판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정죄하는 태도였습니다.
나는 그러한 해를 당하지 않았기에 내가 더 의롭다고 생각하는, 해를 당한, 재난을 당한 저 사람들은 더 악하다고, 더 악하다고, 비교적으로 더 악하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잘못된 정죄하는 태도를 예수님께서 고쳐주기 원하십니다. 중국 우한에서 이 폐렴이 시작됐다고 얘기하지만 과연 그런 중국 우한 사람들이 다른 중국에 있는 다른 지역 사람들보다 또는 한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죄가 많아서 우한에서 이러한 폐렴이 발생했는가? 글쎄요. 또 누구는 얘기하기를 글쎄 우한 사람들이 교회를 박해해서 하나님께서 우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곳에 그러한 COVID 나인틴을 보냈다고 설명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쓰나미 났을 때 하나님께서 일본을, 일본을 심판하시기 위해 쓰나미를 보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것은 잘못된 판단이요 잘못된 자세이기도 합니다. 그 판단은 하나님 고유한, 하나님께만 속한 고유한 것이고 하나님께서만 판단하시며 하나님께서만 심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닙니다. 신천지 물론 잘못된 이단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기 위해 신천지에 그렇게 많은 COVID 나인틴을 보냈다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천지에 속해 있는 영혼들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기 원하시며 예수님께서도 그분들을 위해 돌아가셨고 하나님은 기다리시며 그들도 구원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설명한다면 정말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되고 말지 않습니까? 우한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 뭐 또 신천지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 했다면 하나님께서 정밀 타격에 실패하신 거죠. 오히려 신천지 아닌 사람들이 더 많은 고생을 당하고 있으며 죽음을 경험하고 있는 그러한 현실인 것을요. 하나님을 그렇게 모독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타격을 하시면 정밀 타격을 하시면 정확하게 그 사람들만 집어하시겠죠. 그러나 이 형, 이 사태들을 바라보며 이런 식의 정죄하는 모습으로 접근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위하는 듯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자리에 사람들이 올라가서 판단하며 심판하는 아주 우스꽝스러운 오히려 신성 모독적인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삼가 삼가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COVID 나인틴 우리가 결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정죄하는 태도 피하도록 주의 도우심을 구할 필요가 있다 봅니다. 두 번째, 오히려 COVID 나인틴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삼 절에 말씀하기를, 예수님 말씀하기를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장 삼 절에 말씀하기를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오 절에 똑같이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반복해서 두 번 주님께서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러기에 회개하라 촉구하시며 우리를 돌아볼 것을 촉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만 우리를 다스리신다면 우리 가운데 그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야말로 당장 심판을 받아야 될 대상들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울 때에 더욱 주님의 약속을 상기하며 되씹어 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육 절에 말씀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홍수가 범람하지만 주를 만날 기회를 타 주 앞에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칠 절에 그리고 나면 주는 나의 은친, 은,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기도하고 나면, 회개하고 나면, 주 앞에 노출된 모습으로 서고 나면, 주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께서는 우리에게 은신처가 되어주시며 우리를 구원의 노래로 둘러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시편 삼십이 편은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바울이 밧세바 동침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난 후에 회개하며 주 앞에 올려드리는 그의 기도입니다. 이 말씀 바로 앞에 있는 오 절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그리고 육 절에 다윗은 노래하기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 회개한 자, 주 앞에 죄를 다 고한 자, 죄악을 숨기지 않고 다 아뢰은 자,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 앞에 기도하며 나오라. 그리하면 주께서 우리의 은신처가 되어주시며 환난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우리를 둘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한 상태, 즉 주님과의 관계에 정결한 모습으로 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COVID nineteen 전혀 무서워할 대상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참되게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영혼들은 COVID nineteen 마땅히 두려워해야 되며 그 앞에서 떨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은신처가 되어주시며 환난에서 보호하시며 구원의 노래로, 구원의 즐거움으로 우리를 둘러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소위 일이 잘 풀릴 때, 별 일이 없을 때 하나님을 쉽게 쉽게 잊어버리는, 하나님을 그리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는 우리들에게 경종을 울려주시려고 때로 하나님께서는 COVID nineteen 같은 것들을 보내기도 하시고 아니면 허용하기도 하십니다. 다시요, 직접 보내셨는지 허용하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는 것은 첫 번째, 우리가 죄인들로서 이 망가진 세상에 살고 있다고 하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려고 이 COVID nineteen 허용하시거나 보내기도 하십니다. 우리의 관심, 대한민국 국민이든 이탈리아 국민이든 스페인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하나님께 집중하게 만드시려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의 생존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명쾌하게 가르쳐 주시려고 때로는 이러한 재난을 허용하기도 하시고 보내기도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와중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자세와 감사드리는 습관을 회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 돌아보며 우리를 살피며 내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내 영혼이 주님께 온전히 노출되어 있으며 숨길 것이 없는 상태인가, 그렇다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은신처가 되어주시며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의 구원의 노래가 친히 되어주시며 그 노래로 우리를 둘러싸 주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분께 저벅저벅 걸어나가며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혹이라도 마음이 번잡해지면, 이 COVID nineteen 때문에 마음이 흔들린다면, 혹이라도 두려움이, 혹이라도 염려가 몰려온다면 주 앞에 나가 내 영혼의 모습을 살핌으로 해서 능히 우리가 주님의 은신처 되어주시는 은혜를, 우리를 환난에서 보호하시는 은혜를, 그리고 주님 들려주시는 구원의 아름다운 노래소리를 들으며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며 이 믿음을 우리가 행사하며 살아가십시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COVID nineteen 다가올 심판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렵다 힘들다 하지만 다가올 심판, 하나님을 거부하는 영혼들을 향한 심판, 이와 비교할 수 없이 무서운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십삼 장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에 너희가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오 절에 같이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는 하늘이 불에 타서 없어지고 풀어지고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이 하늘이 불에, 불에 다시 타, 타서 풀어지고 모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마는 일이 벌어진다 말씀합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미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과 회개해야 될 사람 두 종류입니다. 구원받은 영혼과 구원받아야 될 두 종류의 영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영광이 될 영혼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재림이 오히려 심판의 자리가 될 영혼들도 있습니다. 그날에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하늘이 불에 타서 없어진다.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진다 그랬습니다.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고 말씀합니다. COVID nineteen 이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갈 데가 없습니다. 피할 데가 도망갈 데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맙니다. COVID nineteen 잠자는 그리스도인들을 깨우는 경종이며 아직 예수님 모르시는 분들 지옥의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 다가오는 피할 수 없는 심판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주 짧은 간략한 예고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지옥, 그 심판의 현실은 COVID nineteen과 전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나게 무서운, 다시 되돌이킬 수 없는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기에 무엇이 어떻게 사는 것이 소위 정상적인 삶인가? 지금 우리는 얘기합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겠는가? 다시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다 얘기합니다. 일상이 무엇인지, 정상적인 삶이 무엇인지요?
인생의 궁극적인 답변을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고 또 인생에 찾아오는 문제들을 그 주님 힘입어 하루하루 하나하나 해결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은신처로 삼고 살아가는 것, 환난에서 보호하시는 구원의 손길을 체험하며 들려주시는 그 구원의 노래를 들으며 그 구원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인 삶이며 그것이 일상입니다. 그러기에 COVID nineteen 참된 의미에서 우리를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정상적인 삶을 살게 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이 충격과 공포 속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 은신처의 하나님, 보호하신 하나님, 구원의 노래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기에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힘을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약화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 그분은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와중에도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도도 그 방향이 틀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여전히 하나님은 주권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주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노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서 내 모습을 살핌으로 우리는 오히려 힘을 얻을 수 있으며 격려받을 수 있으며 우리 속에 부어주시는 찬양을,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이 더욱더 명백히 드러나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신뢰할 수 없음을, 의지할 수 없음을 더욱 분명히 보여주는 오늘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심을 매일매일 인정해 드리는 삶, 이것이 정상적인 삶입니다. COVID nineteen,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껴들 것인가, 아니면 COVID nineteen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께, 하나님께 더욱 밀착되게 할 것인가? 답은 자명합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밀착하십시다. 이것이 우리의 선택이며 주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세상은 우왕좌왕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 골몰하고 있으며 그 방법을 찾기 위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주권의 보좌에 앉아 계시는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사태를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바라보며 판단하며 또한 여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저희들을 권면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정죄하는 어리석은 태도, 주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잘못된 자기 의에 빠져 하나님을 오히려 모독하는 그러한 언사가 사라지게 하시고 모두가 겸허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자신들의 모습을 살피며 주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며 그래 하나님의 은신처, 하나님께서 은신처이시며 우리를 환난에서 보호하시는 분이시며 또한 우리의 구원의 노래로 저희들을 둘러주시는 분임을 경험하는 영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일에 바른 모습으로 앞장서게 하시며 특별히 예수님 모르는 영혼들이 인생이 무엇이며 정상적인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자비로 긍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보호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저희들이 더욱더 든든한 모습으로 세상을 향하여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